당신이 반복적으로 행하는 특정 행동, 그 이면의 진실은 무엇인가? 인터뷰 그들은 왜 이토록 집착하나요? 인터뷰어 오늘의 주제는 기묘한 조직 스토킹에 관해 얘기해보려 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집착할까? 라는 의문을 품습니다. 그러니 먼저 우리가 소개할 가해자들의 특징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해자 A 신비로운 미소를 지으며 설마 내가 당신이 걷는 길을 모를 줄 알고? 너무 쉽게 나타나지. 만약 당신이 나를 보는 사이에 아는 사람처럼 속삭이면 그건 더 재미있잖아. 인터뷰어 허기 장면이 마치 드라마 같군요. 길거리에 오토바이 배달부가 시시때때로 당신의 안부를 물어본다이라. 그 순간 당신은 어떤 기분이셨나요? 가해자 B 어때? 아, 그 단순한 물음에서 나를 알고 있다는 편안함을 느꼈지. 마치 연인이 사소한 애정 표시로 심심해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게 우리가 특별한 관계라는 증거야. 인터뷰어 특별한 관계? 이 식상한 발상이 우스꽝스럽게 들린다는 걸 아쉽게도 모르고 계시는군요. 당신들 그들의 심리적 압박을 여전히 정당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해자 C 자신감 넘치는 표정하지만 우리는 그들이 없이는 구축될 수 없는 존재야. 자신이 소중히 여기는 사람을 따라가는 걸 우습게 보지 말아줘. 그리고 날마다 작은 속삭임으로 그들을 잊을 수 있을까? 인터뷰어, 아, 정말 묘한 매력을 느끼고 있군요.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며 고백하는 것처럼 발작을 일으키는 모습이 말이죠. 하지만 당신이 원하는 것과는 달리 그 사람은 당신에게 전혀 관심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 조직적인 집착이 어떤 기괴한 시스템인지 한번 더 생각해보세요. 일상의 속삭임 특별한 관계? 가해자 D 웃음을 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일상 속에 깊숙이 들어가면 진짜 감정이나 감각이 느껴진다는 거죠. 근데 아마 자신도 모르게 지금 이렇게 느린 속도로 발전하고 있잖아. 인터뷰어 기가 막히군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